다 먹기도 전에 끝나 이거. 일단은 안 나가고 쌍둥이를 봐야 되니까. 미침, 목마름. 마셔. 지금 어차피 물이 지금 아직도 물이 10개야! 물이 줄어들질 않아! 두 자릿수에서 물이 줄어들질 않는다고. 어디 보자. 큰 불은 아니었는데 알고 보니 범인은 돌로리스였다고. 야! <laughs> 불 지르지 마! 아니, 카드 탔잖아! 아씨. 돌로레스는 완전히 미쳐버릴지도 몰라. 미쳤는걸 이미 미쳤네. 이미 완전히 미쳤잖아 뭐. 아, 망했다. 와, 와, 얘 혼자 남았네? 그냥 아까 그냥 군 이벤트 볼걸? 하하. 그거 참. 우리 메리제인 잘 키워주세요. <laughs> 저희 메리제인 부탁할게요. 잘 키워주세요. 걔 많이 먹거든요? 어머야, 고양이가 또 하나 늘었어. <laughs> 얜 또 뭐야? 뭐야, 고양이가 하나가 왜 늘었지? 아! 와! 아니, 쌍둥이 언제 오냐? 흠.
다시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더 쌍둥이 노려보고. <laughs> 마지막으로 한번 쌍둥이 해보고. 아, 쌍둥이 나도 보고 싶은데. 일단은 책이 여기 있고, 여기 일단 중요한 게 많네. 여기 일단 중요한 게 많고, 여기도 지도 있고, 일단 여기서 바로 라디오 줍고, 그 다음에 이거 줍고, 책을 못 주웠네. 괜찮아. 그 다음에 다시 가서 이거 줍고, 지도 줍고, 그 다음에 아들내미, 그 다음에 너 줍고, 얘 줍고, 먹을 거 집은 다음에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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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필요해. 도끼, 도끼 필요하고, 체스판, 체스판 주워. 주라고! 왜 안 주워? 우리 뚱돼지, 뚱돼지, 뚱돼지 어딨어, 어딨어? 여기 있구나. 우리 돼지. 여기서 이거, 아, 벽에 넘어있구나. 어쩔 수 없다. 뭔가 많이 없는데 이번에. 라디오도 없고, 라디오 없으니까 뭐, 아니 라디오 챙겼다. 맨 처음에 챙겼다. 아, 맨 처음에 챙겼구나 라디오. 됐네. 있을 건 다 있구만. 좋아서 초반은 역시 순조로워. 초반만 순조롭고 <laughs> 후반은 모르겠는데 초반에는 일단 순조롭다. 이번 판 윌슨 출근이요? 아, 모르겠어요. 아, 윌슨 출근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예. 결과는 여러분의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지고요. <laughs> 윌슨은 출근할 수도 있고 출근 안 할 수도 있어요. 목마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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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마름. 방독면을 가지고 나가는 게 낫겠지? 아, 화장실 좀 다녀. 아씨, 너무 오래 앉아.
아이고. 자, 뭐 다들 탈수겠지? 탈수, 탈수, 탈수. 맞구만. 밤낮 구별이 안 돼서 제대로 잠을 못 잔다는 거지. 그렇구나. 내 구급상자. 아쉽다. 저 구급상자랑 같이 있는 시간이 별로 안 됐는데. 6일째 다 괜찮네. 다시 넘겨. 아버지가 돌아올 거야. 바퀴벌레는 잡고. 좋아서 바퀴벌레 잡았고. 자, 목마름, 목마름, 목마름. 이번에는 총알을 피할 수 있었어. 총알이라는 놈이 거대하고 털 많고 다리가 8개에 초록빛을 내뿜는 머리를 가진 녀석이라는 게 더 이상 이 세상 생물이 아니지 않아? 아버지 오셨다. 역시나 아버지는 마실 거를 많이 가져오시는 것 같아. 아까부터 여기 다음번에는 여기 등산할 거야, 여기. 자, 저기 등산은 누가 하냐면은 우리의 등산은 티미가 하는 걸로. 탈수. 배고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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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픔. 뭐야, 다 배고프네? 그 다음에 얘가 탈수였지. 아닌데? 아, 얘 빼고 다 탈수지? 탈수, 탈수, 탈수. 맞네. 어이씨, 너무 많이 나가는데 이거? 지출이 너무 많이 나가는데? 어디 보자. 돌로리스 괜찮고, 배고픔, 배고픔, 배고픔. 돌로리스는 괜찮고, 배고픔, 배고픔, 배고픔이니까. 하고 티미가 등산을 해. 방독면 가지고 등산해.
문 두드린다. 자유의 이름으로 문을 열어라. 이거는 좋은 그거니까. 목마름 탈수. 총을 줬네. 라디오를 계속 틀어놓고 3, 4, 3캔, 6캔. 배고픔 탈수. 어? 개꿀! 구급상자 개꿀 구급상자 생겼다. 배고픔 탈수였지? 아, 얘도 탈수네? 탈진인 줄 알았는데. 티미야, 산에 뭐 있었어? 어? 빨리 말해봐. 산에 뭐 있었어? 경찰이 되게 긴장하더라고. 어. 경찰들을 해야 할, 그렇구나. 경찰한테 토마토 수프 받았네? 배고프겠지? 배고프고. 오케이. 돌 2개. 지도, 이거 좋은 거 아니었나? 아까 할 때 얘네가 그거 주지 않았나? 가방 줬네? 아까 라디오 주더니. 라디오 그거 중국산 라디오야. 이 자식들이 진짜 사기친 놈들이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중국산 라디오 주면서 사기친 애들이잖아, 쟤네. 맨손으로 나가. 잠깐만. 너 어디 가냐면 너는 여기로 가. 가운데. 자, 탈수. 배고픔. 탈수, 배고픔. 어차피 손전등 없고 방독면 없으니까 이거 잡으면 되겠다. 와! 정말 엄청나. 탈수, 탈수.
노인 전용 아파트가 있었지? 거기에도 생존자들이 있을 거야. 아까 이거 안 털었다가? 아까 이거 안 털었다가 지금 티미가? 아니지. 아까 이거 안 털었다가 먹을 게 없어서 힘들었어. 털어야 돼. 뭐야, 뭐가 좋은 거야? 뛰어나가서 원하는 것을 챙기고 돌아왔어. 하나 훔쳐온 거야? 그냥 받아왔다고 그러지, 그냥? <laughs> 이건 훔쳐온 게 아니라 그냥 받아온 거 아니야? <laughs> 이거 그냥 들어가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한 다음에 받아온 거 같은데. 고양이 얻었고, 한 남자가 물병 2개를 걸고 카드게임. 아니야, 안 할 거야. 난 도박에 약해. 안 돼. 도박을 할 필요가 없잖아. 이건 또 뭐야? 목마름, 탈수. 뭐야, 배고픔도 있었어? 배고픔도 있구나. 뭐 했다고 뭐 했다고 배고파 너? 한 것도 없으면서. 자식이. 왔다. 먹을 거 좀. 뭐 했니 너? 너 대체 뭐 했어? 뭐가 좋은 거야? 얜 또 왜 아파? 배고픔, 탈수, 탈수. 탈수, 탈수, 배고픔. 아버지는 아프고. 넌 또 왜 다쳤어? 아니 그러면은 잠깐만. 아버지를 좀 오랫동안 방치해 둔 다음에 이제 좀, 구급상자 아껴놨다가 좀 개꿀 마실 타이밍에 먹으면 되겠다. 완벽하다 그러면은. 예, 배고프댔지. 너 나가. 나가서 뭘 갖고 나갈까? <clears throat> 이 가방만 갖고 나가가지고 다 담아와. 그냥 다 담으면 되겠다.
돌로리스 괜찮고 티미도 괜찮은데 얘는 안 괜찮네. 배고픔. 너무 잘 먹는데? 손전등을 들고 항공... 손전등은 없는데. 목마름, 탈수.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괜찮고. 아버지가 가방 들고 출근 가셨으니까 이제 잘 돌아오실 거야. 탈수, 탈수. 탈수랑 탈수. 아, 오늘 아침을 먹을 때 지도가 벽에, 아, 이거 그거구나. 금고 확인 이벤트. 금고에서 그래서 뭐가 있었니? 먹을 게 없었는데 다행이다. 다 괜찮네 아직까지. 여행 가방 이거는 부비트랩이니까 버리고. 아버지 돌아오셨다. 먹을 거 오케이! 먹을 거 좀 가져오셨다. 그리고 또 뭐 가져왔어? 자물쇠 가져왔네? 아버지 출근 갔다 오셨다. 좋았어. 물 캔이랑 자물쇠. 그리고 배고픔. 아버지 안색이 많이 달라지셨네. 티미를 내보내자. 티미를 보내면 뭔가 티미가 해올 거야. 배고픔, 탈수 배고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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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수 배고픔, 배고픔. <laughs> 윌슨 안 나와요. <laughs> 윌슨 안 돼, 안 돼. 그 친구는 웬만해서 안 부르는 게 좋단 말이야. 팀이 나가고. 아버지 괜찮아요. 봐봐, 아버지 웃고 있네. 아버지 웃고 계시네. 아이, 뭐 그렇게 또 좋으셔가지고. 아이. 탈수랑 배고픔?
고양이를 거의 죽일 지경이다. 철사를 검사해봐야지. 뭐가 있을진 모르겠는데 아무것도 없네. 피곤, 탈수, 탈진, 탈수. 물은 많으니까 아직. 요원들은 일단 거르자. 쌍둥이를 봐야 되기 때문에. 피곤, 아픔, 목마름. 아, 금빛 여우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고양이 지금은 안 되는데, 안 돼. 지금은 주면 안 돼. 없어. 우리 먹을 게. 먹을 게 없기 때문에 안 된다. 너 가서 가져온 게 뭐야? 가방, 물. 끝이야? 야, 야, 너 나가. 야, 넌 또 왜 다쳤어, 야! 아이고, 세상에 맙소사. <laughs> 얘는 왜 다쳤지? 어? 어? 그러면 어쩔 수 없네. 아버지를 치료하고 살충제로 구급상자를 만들고 메리 제인을 살리는 게 낫겠다. 탈수 배고픔, 배고픔. 얘가 탈수 배고픔이었나? 그 다음에 얘가 배고픔. 맞구만. 그리고 오랜만에 어머니가 나가자. 어머니 나가죠. 어머니. 그래도 우리 아버지가 잘 버텨주고 있네. 탈수 배고픔. 배고픔. 탈수 배고픔, 배고픔. 군 이벤트는 계속 못 보고 있죠? 쌍둥이 이벤트는 언제 뜨지?
뭐야, 비행기 소리 들려. 배고픔 탈수. 탄약. 탄약을 팔자. 뭘 줄 거야, 뭘 줄 거야. 빨리, 빨리 나한테 필요한 걸 줘봐. 먹을 거라던가, 먹을 거라던가, 먹을 거 줘봐. 뭐 줬지? 아, 맞다. 이거 하나 주는 거지? 기저귀 들교환. 탈수. 사기당했네. 놀아. 설마 뭐 부서지겠어? 뭐 안 부쉈지? 너 뭐 안 부쉈지? 다행이다. 뭐 부숴먹은 줄 알았네. 아. 티미야, 대화를 좀 하자. 어머니 돌아오셨죠? 뭐가 <laughs> 좋은 거야? 가져온 게 없는데? 방독면이 찢어. 어머니. 이게 정령 진짜입니까? 아니, 아무것도 안 가져오고 방독면 찢어 먹은 게 말이 돼? 아니, 아무것도 안 가져오고 방독면을 찍어 먹어? 와, 오졌다. 이걸 방독면을, <laughs> 와, 이걸 방독면을 그냥 날려버렸네. 스파인가? 이게 망치게 만들려는 스파인가? 아버지 다시 가방 가지고 가시면 이제 또 많이 들고 오겠지? 아, 얘, 좀 오반데? 아이씨. 하나라도 가져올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가져오는 거는 좀, 탈수랑 배고픔. 그 다음에 이건 이벤트 뭐지? 뭘 해야 하지? 체스 할까? <clears throat> 우리 체스 할래?
잘 버티고 있네 그래도. 어? 이거 뭐야? 남자의 두 번째 본능이라고. 그래서 밖에 사냥할 만한 사냥감이 있는지 알고 싶었지. <laughs> 뒤도 안 보고 도망갔대. 오! 개꿀. 뭔진 모르겠지만 뭔가 개이득인 건 알 수 있겠다. 바퀴벌레 잡고. 아, 이거 왜 안 나오지? 구급상자 바꾸는 거? 다침. 다 괜찮네 뭐. 아버지가 돌아오실 때가 됐는데 슬슬. 와, 이 상태에서 구급상자 먹으면 개꿀맛인데 진짜. 근데 구급상자가 없네. 이야, 아버지 가셨다. 팀이 보내자. 이야, 아버지 도망갔다. 아버지 가셨다. 아버지가 가셨어. 아버지. 돌로리스는 또 왜? 뭐가 문제야? 돌로리스는 또 왜 그래? 아, 이거 아까 노인 공격해서 쌍둥이가 안 오는 거야? 왜 안 오지, 쌍둥이? 탈수. 어떻게 도울 방법이 없을까? 책을 읽자. 뭐라도 되지 않을까? 우리 곧 죽겠는데, 메리제인? 벌써 6stack인데, 얘? 배고픔, 배고픔. 항상 구급상자 만드는 이펙트는 하나가 죽고 나서 생기더라고. 하나가 <laughs> 죽고 나서 구급상자가 생기더라고. 식량 하나 뺏어갔네. 하...
티미야, 한 번만 더 가. 난 너를 믿어. 티미야, 한 번만 더 가. 아, 뭐야. 팀이 간 게 아니라 내쫓은 거야? <laughs> 아, 티미를 내쫓아버렸네, 본의 아니게. 게이득. 어떡하지? 자, 탈수랑 얘가 탈수니까 너도 마실래? 옆에서 마시고 있는 것만 보면은 좀 그러니까 너도 마시는 게 낫겠지? 탄약 하나? 에반데. 아니, 아, 메리제인 지금 안색이 너무 안 좋아. 곧 갈 것 같아, 얘. <laughs> 메리제인 곧 간다, 얘. 메리제인이 웃게 만들 수 없을까? 와, 메리제인 입모양을 봐! 웃고 있어! 흠. 망했네. 이거 어떡하지?